자, 그 다음에 삼십구 번을 하기 전에 삼십팔 번에 관한 얘기를 조금 더 할게. 자, diversity. 다양성이라는 뜻을 가진 명사지. 다양성의 반대말을 뭘로 할 수 있을까? 다양성. 그러니까 여러 종류가 많은 거잖아. 그러니까 뭐 통일성 정도로 보면 반대말 아닐까? 자, 통일성. Uniformity. 유니폼. 우리 교복, 교복, 교복. 교복 다 똑같잖아. 그러니까 통일성 정도가 diversity, 다양성의 반대말 정도 보면 되지 않을까? 그리고 뭐 비전? 아, 이거 그냥 뭐 알고 있으면 좋겠다. 뭐 비전이 있는 팀, 뭐 그거잖아. 비전은 뭐 안목 정도로 알면 될 것 같아. 그치? 자, 그러면은 삼십육 번도 똑같이 주어진 문장을 될 수 있으면 정확하게 해석하고 그 주어진 문장에서 단서를 찾자고. 자, 바로 여기 떡밥이 나와 있어. However, 그러나 이런 거는 쉬운 정도야. 다 나와 있잖아. 자, however, 그러나 if you try to copy the original, original rather than your image 어쩌고저쩌고. 아, 너무 길어. 자, try to 부정사는 뭐뭐 하려 노력하다야. 네가 만약 if you, 네가 만약에 rather than은 뭐뭐보다는, 뭐뭐보다는. 자, imagination이 상상이잖아. 근데 요 ry, y, 그러니까 형용사를 만드는 요 어, 접미사가 붙으면 상상의 정도로 해석하면 되겠지. 그러니까 네가 네 너의 그 상상의 그림을 그림 아니 상상의 그림보다는 그 원작을 뺏길 수 있도록 노력을 한다면 you might find your drawing now is a little better. 그러니까 어 너는 아마 찾게 될 거라고. 네, 네 그림이 조금 더 나아지는 것을 찾게 될 거라고. 그러니까 뭐라 말해야 되나? 그러니까 네 상상에 있는 그 머릿속에 있는 그 그림을 바로 그리는 것보다는 기존에 있던 뭐 신문에 있는 사- 그림이라던가 뭐 인터넷에 나와 있는 그림이라던가 그런 거를 먼저 뺏기는 걸 연습하라고. 그러다 보면은 네 뭐 그림 실력이 조금 더 나아져 있을 거라고. 뭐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뭐 카피 정도. 이거 그러니까 이 내용이 갑자기 바뀌는 지점을 알아내는 게 이 문제의 관건인 것 같아. 자, 보자. Imagine, imagine. 자, 상상해 보세요, 여러분. In your mind of 아니, 아니. 뭐, 뭐, 뭐. 뭐야 이거? 아, 이게 on이 아니라 one이야, one. 그치? In your mind. 자, 네 마음속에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One of your favorite painting. 네가 가장 좋아하는 그림 중에 하나를 네 마음속에 생각해보세요. 그림 아니면 어, painting이랑 드로잉 이거랑 뭐가 다른 거니? 해석을 볼까? 회화랑 소묘가 뭐가 다른 거야? 뭐, 어, 진짜 모르겠네. 자, 미술 전공할 사람 한번 나 알려줘. 알지? Painting. 그러니까 제일 좋아하는 그림이나 아니면 카툰 캐릭터, 그 만화 캐릭터나 or something equally complex. 자, 그 정도랑 똑같이 복잡한 어떤 것들을 한번 네 마음속에 생각을 해보세요. Now, 그리고 지금 with that picture in your mind, 네 그 마음속에 있는 그 그림과 함께 try to draw what your mind sees. 자, 여기서도 명령문이야 지금. 자, 네 마음이 본 것을 그릴 수 있도록 한번 노력해 보세요. 그러니까 어떤 그림을 한번 상상하고 그 그림을 그냥 그대로 그려보라고 지금 제안을 하고 있어. Unless, 자, 그때 얘기했지. If not으로 외우라고. If you are unusually gifted, gift. 아, 이 단어가 왜 이렇게 어려운 게 많니? 자, usual, 뭐 일반적인, 뭐 흔한, 뭐 보통의 라는 뜻을 가진 형용사야. 근데 거기에 어, 반대말을 만드는 그 접두사, 단어 앞에 붙는 거니까 접두사. 접두사의 두자가 머리 두자. 그 앞에 un이 붙어 반대말을 만드는 접두사 un이 붙어서 unusual 하면 흔하지 않은 이란 뜻을 가진 형용사가 돼. 그 다음에 부사를 만드는 ly가 붙어서 흔하지 않게 라는 뜻이 완성되는 거지. 자, gift는 선물이란 뜻이 있잖아. 근데 두 번째 뜻은 재능이야. 재능. 자, 선물. 두 번째 뜻은 재능. 재능은 선물이잖아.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외우면 될 것 같아. gift는 뭐 재능이지. 그러니까 gifted 하면 뭐 재능이 있는 이겠지. 그러니까 정리해서 다시 해석하면 네가 흔하지 않게 재능을 받은 것이 아니라면 your drawing will look completely different. 완전히 다를 거라고. 네 그림은 완전히 다르게 보일 거라고. From what you are seeing with your mind's eyes. 그러니까 네 마음속에 있는 눈으로 보고 있던 것과는 완전히 네 그림이 다를 거라고. 그러니까 상상했던 거랑 그림으로 나온 거랑 완전히 다를 거래. 어, 자주 겪는 일이지. Furthermore, 게다가 게다가 어 게다가 if you copy, 어, 갑자기 카피? 갑자기 나온다고? 그러면은 삼 번 한번 넣어볼까? However, if you 아, 어려울 건데 네가 그 카피를 한다면 네 그림이 좀 더 나아져 있을 아, 요거다. 요거 요거 이 답. 자, 삼 번 찍고 넘어가면 되는 거야. 됐지? 자, 우리는 풀이니까 조금 더 보자고. Furthermore, 게다가 그러니까 카피를 하면 그림이 좀 더 나아질 거야. 게다가 if you copy the picture many times, 자, 네가 그 그림을 매 많이 어, 베낀다면, 그러니까 한번 따라서 그려본다면 you'd find that each time your drawing would get a little, little better. 그리고 a little more accurate, accurate. 이거 정확한 이라는 뜻을 가진 어, 형용사 정확한 이거 알아놔야 돼.
그러니까 네가 each time 네가 그 아, 잠깐만. 네 그림이 좀 더 나아지고 그 다음에 더 정확해질 거라고. 그러니까 계속 많이 그거를 하다 보면은. 됐지? 근데 each time이 여기 왜 들어갔는지 얘들아, 이거 나한테 설명하는 사람. 아, 몰라 몰라. 숙제. 이거 왜 들어갔는지 알아내는 거 숙제. 됐지? 아무튼 많이 베끼면은 그림이 더 나아지고 더 정확해질 거래. Practice makes perfect. 연습은 완벽을 만들 거야. 그러니까 연습을 하는 거지. This is because 이것은 you're developing the skill of core. 아, 뭐야 이게? 자, 그 밑에 나와 있지? Coordinate A with B. A와 B를 조화시키다. 됐지? Coordinate. 그래서 너는 그 스킬을 지금 발달시키고 있기 때문이라고. 그 스킬이 어떤 스킬이냐면 what your minds perceive. 네 마음이 인식한 것과 the movement of your body part. 네 그 신체 part가 부분이죠. 신체 부분의 그 움직임을 조화시키는 힘을 지금 발달시키고 있는 중이라고. 아, 이게 뭔 소리야? 너무 어려워. 그러니까 마음이 너의 마음이 인식한 것과 그리고 그 몸이 움직이는 것을 조화시키는 힘을 발달시키고 있기 때문에 어 뭐야, 계속 베끼다 보면은 어, 그림이 나아질 거라고. 이걸 어떻게 더 설명해야 될까? 그러니까 베끼다 보면 그러니까 마음속에 있는 걸 표현하는 그 능력이 늘어난다는 거겠지. 뭐. 자, 여기까지. 어, 삼십구 번. 나머지 마지막 사십 번도 화이트.